할렐루야. 6월 5일 수요일 원포인트 큐티 가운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16장 33절에서 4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6장 33절에서 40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날이 새매 상관들이 부하를 보내어 이 사람들을 놓으라 하니 간수가 그 말대로 바울에게 말하되 상관들이 사람을 보내어 너희를 놓으라 하였으니 이제는 나가서 평안히 가라 하거늘, 바울이 이르되 로마 사람인 우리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공중 앞에서 때리고 옥에 가두었다가 이제는 가만히 내보내고자 하느냐? 아니라 그들이 친히 와서 우리를 데리고 나가야 하리라 한데, 부하들이 이 말을 상관들에게 보고하니 그들이 로마 사람이라 하는 말을 듣고 두려워하여 와서 권하여 데리고 나가 그 성에서 떠나기를 청하니 두 사람이 옥에서 나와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서 형제들을 만나보고 위로하고 가니라. 아멘. 이 시간 복음을 위한 무흠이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큐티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6월 5일입니다. 사도행전 16장 33절에서 40절 우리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수요일날 수요 우리 기도회가 있어요. 또 목요일날 목요 심야가 있어요. 함께 여러분 다 주님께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33절에 보면 이제 바울이 옥에 갇혔다가 간수가 예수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큰 은혜를 경험하게 되니 그에게는 놀라운 일이 벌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죄수들이 다 도망간 게 아니에요. 오히려 그들이 다 믿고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난 겁니다. 그러니 로마의 시위대 또 로마의 관리들도 당황하지 않을 수가 없죠. 착고는 열렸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있었을까? 그래서 간수도 위에 당할 일이 없어요. 자, 그럴 때 오늘 33절 말씀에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지금 바울과 실라가 얼마나 옷을 벗기고 매를 많이 맞았겠어요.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 미안합니다 하면서 이걸 옷을 다 상처를 아마 또 그는 많은 채찍을 때려봤기 때문에 거기에 있는 치료약도 좋은 게 있다고 믿어져요. 그래서 병 주고 약 주고 다 치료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이 하나님을 믿음에 이제 이 로마의 간수가 큰 상을 베풀고 서로 간에 음식까지 차려줬으니 이제 복음은요, 로마의 관리들을 뒤흔들게 되는 겁니다.
날이 새매 상관들이 부하를 보내어 이 사람들을 놓으라. 자, 왜? 이 사람들이 지금 한 일이 없거든요. 오히려. 그리고 간수가 얼마나 상관들에게 좋게 얘기했겠습니까? 간수가 그 말대로 바울에게 말하되 상관들이 사람을 보내어 너희를 놓으라 하였으니 이제는 나가서 평안히 가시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럴 때 37절에 바울이 뒤늦게 해서 로마의 시민권자임을 밝힙니다. 로마 사람이 우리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재판도 없이 때린 거 아닙니까? 지금 그 저 많은 자들의 그 주인들이 그저 왜곡한 얘기만 듣고 무조건 폐 가둔 거 아닙니까? 공중 앞에서 때리고 옥에 가두었다가 이제는 가만히 내보내고자 하느냐? 아니라 그들이 친히 와서 우리를 데리고 나가야 하리라. 지금 이게 우리 최종 책임자들이 오라 이겁니다. 그래서 38절에 부하들이 이 말을 상관에게 보고하니 그들이 로마 사람이라 하는 말 듣고 두려워했다 그럽니다. 예, 여러분 참 이게 엄청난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로마 제국의 사람들은 이 시민권자는 별로 많지 않아요. 대부분이 다 종이고 노예들이었지. 그렇기 때문에 로마의 시민권자에 대해서 정죄하고 투옥할 때는 한 세 가지의 조건이 필요해요. 재판을 받지 않은 채 고문을 당하거나 처형당하지 않습니다. 이게 로마법이에요. 로마 시민권 가진 사람은 지방도시의 법에 제재를 받지 않아요. 근데 지방도시에서 지금 시민권자에게 법을 제재를 했지 않습니까? 세 번째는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은 황제에게 상소할 수 있는 권한이 있어요. 그러면 황제에게 상소당했다가는 이들 다 날아가는 겁니다. 그러니 두려워한 거예요. 왜 바울은 처음부터 얘기하지 않고 나중에 얘기했을까요? 처음부터 얘기하지 않는 이유는 아마 하나님의 선한 뜻을 믿었다고 봐요. 하나님의 더 큰 섭리. 결과적으로 이것이 상관들이 와서 머리를 조아리고 이제 그 앞에서 을이 되어서 도와달라고 요구할 만큼 상황이 반전됐어요. 그랬을 때 바울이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로마 풍속을 해할 만한 어떤 말도 한 적이 없고 당신들 간수에게 물어보라 할 때 그 얘기를 듣고 사도 바울에 대해서 이 로마의 관리가 인정을 하게 될 거 아닙니까? 이 사람들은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이상한 소리를 한 것이 아니라 정말 또 다른 굉장히 우리에게 새로운 철학을 얘기한 사람들이다 라고 말해줘야 바울이 전도에 지장이 없기에 오늘 이 극적인 드라마 같이 오늘 그 사람들이 와서 무릎을 꿇은 겁니다. 제가 이 러시아 선교 갔을 때 430명의 대학생이 모스크바에 간 적이 있습니다. 정말 엄청난 사건이죠. 네? 약 수십 대의 버스에 마이크로버스 쫙 타고 러시아를 돌고 갈 때 우리를 공항에서 청년대학으로 인도하던 버스가 일제히 도로에 섰어요. 왜 섰는가 했더니 러시아 경찰이 잡아서 돈 달라는 겁니다. 그때는 외국인들만 보면 여권 뺏고 돈 받고 할 때입니다. 우리는 특징이 돈 없이 가는 게 특징입니다. 우리가 전대에 돈을 넣지 말고 하는 말을 문자적으로 적용해서 일체 돈이 없습니다. 물론 회계만 계산할 돈을 갖고 있죠.
2시간 동안을 우리는 죽치고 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2시간 넘게 됐을 때 드디어 청년대학 쪽으로 우리에게 길을 열어줘서 드디어 늦게까지 저녁에 와서 집회를 하고 잠을 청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도로에서 한참을 기다리다가 갔는데 그 다음날 경찰서장과 경찰서장의 밑에 있는 양쪽 별단 사람들이 3명이 우리 청년대학 기숙사 앞으로 온 거예요. 왜 왔나 했더니 그 청년대학을 운영하는 그 공산당 관리가 이 사람들이 까마득한 어떤 후배들이 가서 빨리 가서 사과해라 해가지고 딱 서가지고 저희 앞에서 이분들이 떠나지 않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사과할 때까지. 그래서 제가 나가서 그랬죠. 아이, 괜찮습니다. 앞으로 여기 전도할 건데 잘해 주십시오. 여러분, 그때부터 우리가 차가 돌 때 에스코트 해줬어요. 이게 하나님의 역사예요. 우리는 처음에 갈 때 이게 무슨 일인가, 전도하러 왔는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 그냥 죽치고 있었는데 따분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역시 러시아는 아직도 개화가 안 돼 있어, 국제화가 안 돼 있어. 아니요, 하나님은 섭리가 있어요. 오늘 우리가 복음 전하는 전선에는요, 하나님의 최선이 늘 역사합니다. 우리가 어려우면 어렵다고 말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손길을 기다리십시오. 고난이 없다는 것도 아니고 채찍이 없다는 것도 아니고 투옥이 없다는 것도 아니지만 너무 도망갈 생각하지 마시고 버텨보십시오. 하나님의 드라마를 만날 수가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여기 38절에 부하들이 이 얘기를 듣고 두려워서 성에서 떠나기를 청하니 40절 보세요. 두 사람이 옥에서 나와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서 형제들을 만나보고 위로하고 가니라. 감옥에 나와서 루디아의 집에 가서 내가 이런 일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감옥에서 갑자기 감옥이 흔들리고 열리더니 착고가 풀어지고 죄수들이 다 풀리는 역사가 있어서 결국 간수까지 믿었고 간수장 그 위에 있는 최고 상관까지 와서 우리에게 사과하고 보냈습니다. 앞으로 오늘 루디아의 집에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하는 모든 것에 로마의 보호가 있을 겁니다. 뭐 이런 얘기 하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의 전도를 위한, 하나님의 관심은 복음 증거, 하나님 나라 확장, 죽어가는 영혼 구원. 오늘 그 심장으로 오늘 우리도 담대하게 하나님의 역사의 섭리 속에 또 손길 가운데 당신이 편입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런 하나님은 나의 행복, 나의 부요함, 나의 어떤 편안함을 위해 존재하기보다는 하나님 나라, 영혼 구원, 그 나라 세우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도 그 분명한 하나님의 손길을 알고 모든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 중심으로 승리하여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을 우리도 날마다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